예, 저희들은 광주시 소속 의원들입니다. 어제 삼성 SDI 컨소시엄이 국가 AI 컴퓨팅 센터 후보 선정지로 전라남도를 선정과 관련해서 저희들은 깊은 유감을 표시하면서 그에 대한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국가 AI 컴퓨터 센터 공약 미이행에 깊은 유감, 광주 AI 중심 도시는 끝까지 완성하겠습니다. 어제 삼성 SDI 컨소시엄이 국가 AI 컴퓨터 센터 추진 민간 컨소시엄 후보지로 전라남도를 선정하여 신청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AI 컴퓨팅 센터의 광주 유치 공약은 이행되지 못하게 됐지만 이에 대해 광주 시민과 함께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그동안 광주 시민을 비롯해 광주광역시 지역 국회의원, 광주시의회가 힘을 모아 최종 후보지 선정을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그 뜻을 이루지 못한 데 대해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정부는 공약이 이행되지 못한 현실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광주 AI 시범도시로 조성한다는 공약을 더 실질적으로 완성하는 근본적 대책을 마련해서 광주 시민 앞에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광주 지역 국회의원들도 광주 AI 시범도시 건설이라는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며 이를 실천하기 위한 실질적이고 강력한 대책 마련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에 광주 AI 중심도시 안성을 위한 최소한의 조치로 다음 네 가지 사항에 대해 이행을 정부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국가 AI 데이터 센터의 단계적 업그레이드와 확장이 필요합니다. AI 기업의 생존 인프라이자 국가 경쟁력의 핵심 기반인 만큼 용량, 에너지 효율, 네트워크 대역 등 전 부문의 업그레이드와 확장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광주에 국가 AI 연구소가 설립되어야 합니다. 원천기술, 응용기술, 실증 사업을 하나로 잇는 국가 핵심 R&D 허브 센터가 반드시 광주에 구축되어 AI 관련 기술 축적과 산업 전환에 가속화하는 계기를 마련해야 합니다.
셋째, AI 반도체 실증센터가 조성되어야 합니다. 국산 AI 반도체의 성능, 안전성 검증과 국민 체감형 AI 서비스의 실증을 한 곳에서 수행하는 플랫폼을 구축해 생태계 전반의 확산 속도를 높여야 합니다.
넷째, 광주를 모빌리티 시범도시로 지정해야 합니다. 광주의 우수한 AI 인프라를 기반으로 자율주행, 스마트 모빌리티 산업 생태계를 광주에 구축해야 합니다. 광주시가 AI 중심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정부와 여당이 최소한의 책임 있는 대책 마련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우리 광주 지역 국회의원들도 관련 입법과 제도 정비, 예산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오늘이 광주 AI 중심 도시 완성의 첫 페이지로 기록되도록 끝까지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2025년 10월 22일 광주 지역 국회의원 민형배, 박균택, 안도걸, 양부남, 전진숙, 정준호, 정진욱, 조인철 말씀드렸습니다.